안녕하세요. 두 가지 암을 극복해 나가고 있는 더블유씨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발표된 암에 대한 정부의 발표 자료를 한번 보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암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면서 한번 알려드릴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이번에 발표된 자료를 보면은 열 명 중에 네 명은 죽기 전에 암이 걸린다는 내용입니다. 이걸 아시는 분도 있고 잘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평균 수명이 상당히 늘어났습니다. 평균 수명으로 따지면 팔십사 세가 넘는 그런 평균 수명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자연사로 돌아가시기 전에는 열 명 중에 네 명 정도는 암이 걸리는 것으로 그렇게 통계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은 이천이십일 년 신규 암 환자 수가 이십칠만 칠천 명, 약 이십팔만 명 정도 되죠. 근데 직전 연도 이십 년도 대비 십 점 팔 퍼센트 늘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남자는 팔 점 팔 퍼센트, 여자는 십이 점 팔 퍼센트가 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에 무슨 이벤트가 있었는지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코로나 이벤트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병원에도 가기도 힘들었고 암 치료에도 또 암 진단에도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줄어들었던 영향이 크고요. 다만 이제 대장암하고 위암 중에서 신경내분비 종양이 지원 같은 경우에 저도 신경내분비 종양을 십이 지장에서 앓고 있고 지금도 치료를 벌써 몇 번이나 했고 아직 마지막 수술한 이후에 오 년이 지나지 않았는데요. 그 신경내분비 종양 지원 같은 경우에 확실하게 암으로 등록되어 처리되는 것이 지금 확정이 되어서 이것이 신규 암 환자의 증가에 크게 몫을 하고 있다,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다만 보험과의 관계는 아직도 이슈가 있어서 이 부분은 암으로 인한 보험 처리를 위해서는 한 번 더 신경을 쓰셔야 될 부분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국민 같은 경우에 기대 수명이 팔십삼 세까지 늘었잖아요. 물론 여자분들이 더 오래 사시긴 하지만 어쨌든 남자 여자 평균 팔십삼 점 육 세로 평균 수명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오래 사시는 만큼 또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져서 삼십팔 점 일 퍼센트가 암이 걸린다라고 되어 있어서 결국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죽기 전에 열 명 중에 네 명이 암에 걸리는 셈이다 하는 겁니다. 남자는 확실히 사십 퍼센트가 되고요. 여자는 삼십삼 퍼센트가 넘는 숫자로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남자가 여자보다는 확실하게 암 발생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암 발생률이 높으냐 하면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아프리카나 오지나 이런 부분하고 비교해 보아서는 암 발생률이 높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평균 수명 자체가 워낙 우리나라가 높기 때문에 일단 우리나라하고 비슷한 경우에 처해 있는 오이시디 국가 평균치를 보면 평균 이제 십만 명당 삼백 명 수준인데 우리나라는 이백팔십구 명 수준이고요. 이는 미국이나 프랑스나 이에 비해서는 상당히 낮은 편이고, 어, 지중해식 식단으로 유명한 이탈리아보다도 오히려 낮은 편입니다. 그러면 그 암의 종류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가장 많이 발생한 암은 갑상선암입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 구 퍼센트 증가했고, 그 증가 순위를 보면 대장암, 폐암, 위암, 유방암, 전립선암, 간암 순으로 증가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 일시적인 걸 보지 않고 한 십 년, 이십 년치의 숫자를 보면은 일단 위암이나 대장암이나 간암 다 소화기 계통의 암이잖아요. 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 자궁경부암조차도 이제 줄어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시경이나 건강검진의 보급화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감소 추세를 나타내고 있는 거고요. 유지되는 것은 폐암입니다. 폐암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씨티를 찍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전국민 상대로 해서 씨티를 찍는 건강검진이 보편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유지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증가하는 부분은 유방암과 그리고 전립선암과 갑상선암입니다. 제가 한번 옛날에 이제 쇼츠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그 유방암하고 전립선암하고 갑상선암의 공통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볼 때는 다 호르몬 계통입니다. 그래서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유방암이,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전립선암이, 그리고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공통적으로 갑상선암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다 이제 호르몬의 어떤 교란 상태, 그러니까 뭐 미세 플라스틱이라든지 여러 가지 먹는 것, 공기의 오염 이런 걸로 인해서 우리 호르몬이 교란됨으로 해서 발생하는 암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숫자는 일단 남자 같은 경우에는 위암, 대장암, 전립선암, 갑상선암, 폐암 순으로 많이 걸리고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갑상선암, 유방암, 대장암, 위암, 자궁경부암 순으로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내용을 보면 일단 소화기 계통암이랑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호르몬 계통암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특이하게 나타나는 암이 이제 남자 같은 경우에는 폐암이 특이한 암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암종별 발생 추이를 보면 일단 위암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 같은 경우에는 십만 명당 팔십사 명 걸렸었는데 지금은 뭐 오십오 명 정도가 걸리고, 대장암도 확실하게 줄었죠. 십만 명당 칠십사 명 걸리던 게 육십이 명 정도. 그리고 간암도 거의 절반은 아니지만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다만 이제 폐암은 유사하고, 그리고 유방암은 오히려 한 사십, 오십 퍼센트가 늘었고, 전립선암도 마찬가지고, 근데 갑상선암 같은 경우에는 뭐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이렇게 편차가 좀 심해서 어쨌든 추이적으로는 유방암과 전립선암이 확실히 늘어가는 추이에 있다. 그리고 소화기 계통암은 줄어드는 추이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암이 걸리는 건 좋은데 뭐 여러 가지 힘든 치료도 하고, 저도 뭐 두 가지 암이 걸려서 그런 과정을 겪은 거를 앞으로 한번 쭉 설명을 다 드려 나가겠지만, 일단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오 년 이상 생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암이 오 년이 지났다고 해서 완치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 년이 지나도 십 년까지는 계속 생존율이 떨어지는 것이 암이기 때문에 십 년까지는 꾸준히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
어쨌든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오 년 이상 생존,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에서 볼 때는 오 년 이상 생존해서 거의 완치에 가까운 치료를 보이고 있다라고 이제 통계가 나와 있고요. 다만 이제 암 환자의 생존율은 증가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약도 많이 나오고 또 건강검진이 보급됨으로 해서 조기검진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조기에 발견하는 환자의 비율이 늘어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생존율이 올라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이제 암 환자의 생존율은 칠십이 점 일 퍼센트라고 그러고요. 십 년 전 육십오 점 오 퍼센트에 비해서는 많이 늘어난 숫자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게 두 가지의 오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단 오 년 상대 생존, 상대 생존율이라는 것은 암 환자 중에 칠십이 퍼센트가 살아남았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상대 생존율이기 때문에 절대 생존율은 칠십이 퍼센트가 살아남았다는 게 말이 되지만 상대 생존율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돌아가시는 사망률, 자연 감소분을 곱해서 상대 생존율을 따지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 정도가 절대 생존율이 되겠고요. 그리고 십 년 전의 숫자랑 비교를 할 때 보면 생각보다 많이 늘지 않았죠. 한 칠 퍼센트가 늘어났죠. 그래서 암종 중에서는 완전히 이제 생존율이 확실하게 증가된 암종이 많기도 하지만 여전히 그게 극복되지 않은 암도 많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암종별 생존율을 한번 볼까요? 일단 성별로 보면은 여자가 칠십팔 점 이 퍼센트, 남자가 육십육 점 일 퍼센트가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갑상선암 같은 경우에는 걸린 사람보다 갑상선암 같은 경우에는 상대 생존율이 백 점 일 퍼센트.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상대 생존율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죽는 퍼센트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갑상선암이 걸리면 더 건강관리를 잘해서 자연적인 사망률보다 더 안 죽는다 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 점 일 퍼센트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전립선암, 유방암 같은 경우에도 뭐 상대 생존율이 구십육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아주 생존율이 높은 암입니다. 하지만 간암, 폐암, 담도암, 췌장암 역시 오 년 생존율이 뭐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간암, 폐암 같은 경우에는 많이 늘어났다고 하지만 역시 사십 퍼센트 아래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담도암하고 담낭암, 췌장암 등은 뭐 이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는 수준으로 생존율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일기에 발견한 게 많이 늘어나서 지금 이 정도가 된 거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암 중에서 폐암, 담낭, 담도암, 췌장암 같은 경우에 이 기, 삼 기 이렇게 기수가 높아질수록 사망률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암처럼 예를 들어서 전립선암이나 유방암처럼 기수가 좀 있다고 하더라도 호르몬 치료를 꾸준히 하시고 방사선으로 뼈 전이를 관리를 하시면 오래 살 수 있는 거하고 다르게 이렇게 제 아래쪽에 위치한 폐암이나 담도암이나 췌장암 그리고 간암 같은 경우에는 기수의 증가하고 생존율하고는 절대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에 대한 솔루션으로 꼭 이렇게 하세요 시간입니다. 일단 앞에서도 쭉 한 번씩 설명을 제가 드렸는데 암은 조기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기 발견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조기 발견을 해서 지금 두 가지나 암이 걸렸지만 생존을 해나가고 있는데 조기 발견을 위한 정기검진을 꼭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또 말씀드리냐면 일단 위내시경은 매년 하는 게 좋습니다. 위라는 게 보통 그런 경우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위내시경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다음에 가니까 뭐 삼 기, 사 기, 일 년 지나서 삼 기, 사 기가 돼서 돌아가셨다. 이게 위내시경이라는 게 이게 주름이 되게 많잖아요. 위가 한번 단면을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그 주름 사이에 위치를 하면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내시경은 한다고 해서 발견할 확률은 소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것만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내시경은 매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대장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용종이 발견되면 떼겠죠. 물론 건강검진 때 또는 너무 크면은 건강검진 마치고 나서 뗄 텐데 그러고 나서 다음에는 반드시 하셔라. 용종이 있다면. 근데 대장내시경 용종이 없었다? 그러면 뭐 삼 년 간격으로 추천해 드리지만 좀 불안하시면 이 년 간격으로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폐시티 같은 경우에는 저도 비흡연자입니다. 한 번도 담배를 피운 적이 없는데 폐암이 제가 걸렸었어요. 그래서 폐시티는 비흡연자도 반드시 한 번은 찍어라. 폐시티가 이제 에이아이 기술과 결합되면서 스크린을 하면 아주 조기 폐암이라도 다 발견을 하게 돼서 대학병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방에 있는 종합병원이나 서울대병원이나 삼성병원의 어떤 판독률의 차이가 거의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폐시티는 어느 병원에서라도 한 번은 찍으시고 판독을 받으시면 또 폐암이 자라는 속도가 대부분은, 그러니까 비흡연자 같은 경우에 선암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또 느리게 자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찍어 두시면 한 사, 오 년 동안은 좀 안심하실 수 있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복부 씨티는 이게 초음파로 찾아내는 경우가 있고 또 복부 씨티를 찍어야만 찾아내는 경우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췌장 같은 경우나 뭐 부신 이쪽이나 이런 경우에 좀 숨어 있는 장기 같은 경우에는 복부 씨티를 찍어야만 이상병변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서 적어도 이 년마다, 뭐 상황이 안 되시면 삼 년마다 한 번씩이라도 꼭 찍어 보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십이지장암을 발견하고 나서 폐암을 발견을 뭐 육 개월 내에 했던 것처럼 암이 발견되면 이 차 암이 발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지는 않습니다. 케이스가 많지는 않은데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왜냐하면 한 군 장기에서 암이 발생했다는 거는 다른 장기에도 암이 발생할 수 있는 컨디션, 그러니까 염증이 많이 나타났다든지 아니면 호르몬이 많이 안 좋았다든지 아니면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어떤 신경계통에 문제가 있었다든지 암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러니까 돌연변이가 발생할 수 있는 컨디션에 있었다는 거기 때문에 이 차 암이 발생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암이 발견되면 일단 이 차 암을 염두에 두시고 전체적인 검사 또는 여러 가지 검사를 할 때 흉막에 이상 증상이 있는지 확인하시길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양성 종양이든지 어떤 종양이든지 이상 소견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보통 이제 크기가 작은 경우나 아니면 양성에 가까운 병변 같은 경우에는 경과 관찰을 하자고 말씀을 하실 겁니다. 의사분들이 그러실 때 그 의견을 따르되 한 두세 군데 병원을 한번 더 가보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세 군데의 병원이 일치를 한다면 경과 관찰을 하시되 한 군데를 정해서 꼭 끈질기게 끝까지 하시길 바랍니다. 뭐 일, 이 년 보시다가 뭐 괜찮겠지 하고 놓아두시다가 나중에 병변이 커져서 그때 암으로 발견이 되어서 또는 암이 확실해져서 치료를 못하시고 기수가 높아지는 이런 경우를 제가 여러 번 봤기 때문에 어쨌든 소견이 이상 소견이 있으시면 경과 관찰은 좀 끝까지 하셔서 잘 치료해 나가시라 바랍니다. 예, 제가 암 때문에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 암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드리려고 하는데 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제가 암에 대한 지식을 조금이나마 공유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더욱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